야, 뒤에. 아씨!
아.
살려줘. 여기 지옥이야, 지옥.
아이, 미쳤어.
1레벨한테 모든 걸 걸어야 돼? 1레벨 죽는다.
가자, 좀비.
죽였다.
내가 죽었다. <laughs>
됐다.
조렸다 이거.
We're almost at the tunnels. Trust me.
아, 좋다. 핑 좋다.
아이, 그만 쏴, 이것들아.
아군 존나 쏘네 그냥. 다 피 다 까졌네.
아이, 내 피, 씨. 야, 니가 쐈잖아, 임마.
아, 진짜.
아, 나 죽는다.
야, 저 새끼 살려라.
쟤는 왜 죽었냐.
깝치다 피 다 까졌어.
죽었다.
아, 이 씨발 아군 존나 때리네 진짜.
야, 피 어떻게 채워?
약 찾아서 먹어야 돼.
저절로 3.
놀 선생님, 그 뭐냐, 너 뭐냐, 총잡이냐?
아, 총잡이. 야, 총알 없다, 나.
여기 오른쪽에 상자.
아이씨, 나 또 총 맞았어. 아이씨, 미쳤네.
아, 그냥 같이 다니면 안 돼, 내가 보기에는. 적당거리 유지하자.
야, 사회적 거리 유지해.
야, 사회적 거리 유지해라. 동료, 아이 씨발 아군 데미지 너무 센데?
야, 뒤에서 온다.
좀비보다 아군 데미지가 더.
뒤에서 온다.
야야야, 뭐 뛰어온다.
뭐야, 나 왜 죽었어? 또 누가 나 쐈구만.
야, 쏘지마. 그만 쏴. 나 좀 그만 쏴, 씨.
<laughs> 진짜 존나 아파.
아, 근데 이게 현실적이긴 해, 솔직히.
아니, 환풍기
뭉쳐서 다니는 게 말이 안 돼.
스위치.
야, 앞에 나온다.
아니, 환풍기 스위치 안 바뀌냐고.
찾아야지.
총알 없는데?
가자, 이제 나가자.
씨발.
뭐야, 왜, 야, 왜 근접무기를 때려?
쪽이야.
가자, 가자.
나가자, 나가자.
아니, 아무한테 근접무기로 맞았는데? 뭐야, 얘.
야, 근접무기도 데미지 들어오냐? 저 문 너머에 저것들 뭐냐?
야, 열렸다. 조졌다. 온다.
아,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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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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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씨발, 가스맨.
야, 못 나간대, 왜?
야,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면 되잖아.
아니, 안 돌아가. 기다릴게.
돌아가도 안 돼.
야, 서로 떨어져. 우린 서로 적이라고 생각해.
너도 쏘네.
너 나랑 싸우면 져, 임마. 텐 차이나. 야, 무기, 여기 무기 바꿔라. 너 총 뭐냐?
기관단총.
그 위, 옆에 그 흰색 칸 떠 있잖아. 한 개, 두 개, 세 개. 그 티어다, 그게. 세 개짜리가 제일 좋은 거야. 와, 뭐냐?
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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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백, 뒤로 백.
야, 수류탄은 뭐야? G야?
마우스 가운데.
마우스 가운데. 근데 나 바꿨어. G로 바꿨어, 난. 바꾸는 게 편해.
아!
야, 앞에 나온나? 사이드로 붙어서 나. 가운데 있지 말고.
그래. 저 룸맨 앞에서 존나 깝치다가 또 맞았네.
총잡이 말고 너 움직이면 명중 떨어진다.
총잡이는 뭐 명중률 보정 있냐?
어, 총잡이 소형에 그래 있던데.
어.
움직여도 안 떨어진다고.
뒤에 독가스, 뒤에 가스, 밑으로 내려온다.
어.
아, 씨발.
가스 온다, 가스와. 자,
총알이 없는데요?
야, 떠그, 떠그, 떠그.
몰라, 떠고 나버리나 갈래.
야, 뛰어온다, 뛰어온다, 뛰어온다. 오케이. 오케이, good.
컷.
야, 총 없냐? 나 총알 없는데?
달려.
여기 나 왜 여기 혼자 있냐? 얘들아, 얘들아, 같이 가!
임팩터!
야, 야, 서로 뒤 좀 봐줘, 뒤 좀 봐줘.
야, 저 죽.
아.
아, 씨발, 내 수류탄에 내가 죽었네.
임팩트 잡았다. 살려, 살려, 살려. 한 명씩 살려.
야, 총알 없어서 무기 바꾸다 뒤졌다.
권총으로 싸워, 권총으로.
야, 뭐야.
야, 떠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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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그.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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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정면에 있지마, 정면에 있지마. 그렇지. 오, 잘 피했는데 방금?
어.
오, 놀선생 잘 피하는데. 야, 저기, 저기, 야, 저기, 저기, 저기. 하나. 총도 바꾸고 수류탄도 여기서 보충하고.
불편하네.
와, 야, 잡혀서 살려줘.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이거 씨발.
럴커.
잠깐만. 야, 살려줘봐. 야, 누가 스위치 눌렀어 씨발. 아이. 아, 씨발.
아, 뒤지겠다.
아니, 스위치 누를 때 말 좀 해주지 씨.
뒤에 좀비 조심.
살려줘, 살려줘. 어, 씨발.
야, 와이파이 잡아.
아, 와이파이 저 새끼가 다 부르네 씨발. 여기 맛집이라고 광고한다. 아. 야, 뒤에. 아씨.
아.
살려줘. 여기 지옥이야, 지옥.
아이, 미쳤어.
내가 보기에 이거 아군끼리 서로 쏘다가 피 50%는 다 날라갔거든.
POV 조정한 거 없냐? 아씨.
아,
어떻게 살렸누? 야, 와이파이. 아니 씨발 좀 그만 좀 때려봐.
아, 야, 와이파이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살려줘.
야, 방금 팀 킬이었는데. 조졌다 게임.
<laughs> 난 좀비가 되어 되살아날 것이다.
새끼야. 야, 사미드. 좀비가 되어라.
1레벨한테 모든 걸 걸어야 돼? 1레벨 죽는다.
가자, 좀비. 내가 죽었다. <laughs>
됐다.
조졌다 이거. 아 씨발 존나 어렵네 씨. 그러니까 최대한 퍼져야 돼 내가 보기엔. 홀리 쉣, 머리 존나 많이 썼네.
아, 이거 무기 레벨도 있냐, 이거?
어, 강화하면 좋아짐.
어,
존만 게임이네. 어쩐지 내 킬수 너무 적더라.
응, 아니야, 니가 못한 거야 그거는. 어디서 비빌라 그래.
그건 네가 못한 거야.
아, 나 게임, 아, 잠깐만 탈출함, 수고.
<laughs>
작같은들이 14레벨 무기 들고 1레벨 무기랑 비빌라고 하네.
그 강화해야 돼. 그리고 그 총이 그리고 나와야 돼. 아시겠습니까? 아, 나 돈 20원 남았어 씨발. 무기 강화에 다 쓸어 넘었더니. 왜 이렇게 비싸냐 씨발.
나 돈이 없어.
게임을 존나 많이 해야지 돈을 버는 거잖아.
어?
아, 이걸 지네. 만약 이번에도 진다? 난이도 낮춘다.
일렬로 서기엔 맵이 너무 좁아.
아니, 뭐, 맨날 총 맞는 사람 맞아.
그 앞에서 칼질한다고 깝치지 말고 칼질은 붙었을 때만 쓰는 거임.
아씨, 이거 좀, 총 쏜 경로에서 나오세요.
아군총에 맞아 죽는 것도 죽는 거지만 <laughs> 그 전에 우리가
아니 씨발. 아니 오른쪽 보고 있는데 왜 왼쪽 아무도 안 쏴주냐? <laughs> 나 피 반 나갔다 씨. 아 뭐야 씨발. 야, 그냥 저거 놔두자. 쟤 좀비 잡아줄 거야 제가.
야, 그거 뒤로 가면은 뭐 해킹 같은 거 할 수 있는 것 같던데.
야야야. 야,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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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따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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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좀비 왜 이렇게 많은데 이거.
야, 이거 생각보다 협동 꽤 많이 해야 되네.
아니 이거 진짜 어렵네 이거. 서로한테 총질 안 하는 게. 아니 아군한테 총 들어간 데미지가 너무 세. 말도 안 돼 그냥. 아니 좀비 왜 이렇게 많은데 여기 나 있는데.
어, 나 죽는다.
포탑 있다고 조심하라고 했는데.
아니 너
좀비 쟤한테 먹힘.
아, 나 너무 센데?
오! 아, 씨발, 나 죽음.
야, 나이 낮추자. 씨발, 이거 뭔 파티가 터졌는데?
알려주세요.
아, 나 총알 없네. 아, 이런.
아, 뭐야?
<laughs> 뒤치기 당함, 수고.
아,
아!
다 죽음, 수고.
야, 씨발, 아까보다 못하는데? 그냥 아군을 쏘면서 다 밀어버렸던 게 더 좋았던 것 같은데? 흩어지니까 개병신들이네. <laughs> 지 살겠다고 서로 흩어졌는데 씨, 아군의 총알보다 좀비가 무섭네. 그래도 이 새끼 레벨 언제 오르냐 쟤는?
우리가 이겨야지.
<laughs> 아직도 1이냐?
<laughs> 우리 자꾸 죽어서.
보통 난이도로 낮췄다. 보통 난이도는 놀라운 게 응급상자 하나 주고 시작함. 개쩔지. 보통 난이도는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된다. 아군한테 칼질을 하든지 말든지.
Something must have happened to them.
어, 리얼?
달긴 달아. 아까처럼 많이 달진 않아. 좀비도 존만큼 나오지. 아니, 난이도 체감 확 된다 근데.
아, 근데 너무 쉬운데?
확실히. 아, 빨리 얼른 미션 깨자.
야, 와이파이 나와.
아, 나 좆됐다.
와이파이, 와이파이.
엄마, 엄마, 엄마. 어,
아, 떡한테 죽을 뻔했네 씨발.
거기 죽어가는 사람 누구신가요?
아, 야, 사미드. 이쪽은 좀 봐줘야지, 그래도.
내가 뒤지겠는데 뭘 봐줘.
야, 니가 저쪽 봐. 내가 이쪽 볼게.
와, 씨발 응급처치 도구 씨발. 하나씩 들고 시작하는 게 존나 크네.
Metro tunnels should be on the other side of this door.
가면은 씨발 다 먹어놨네. <laughs> 탈탈 털려있네. 실화냐? 야, 확실히 난이도가 쉽긴 하다. 나 아까도 근데 여기까지 왔잖아. 아까 여기까지 어떻게 왔냐?
아, 뭐야. 럴커.
럴컷.
아, 나 저기 탱커 하나 더 온다.
아니 빨리 오라고.
아!
이게 안 오고 뭐해 자꾸. 오라고 했을 때 오라니까.
아, 씨발, 뒤에서 쫓아오잖아, 계속. 이거 한 방이면 우리 다 같이 갈 수 있을 텐데.
어, 뭐야?
컷.
쯔. 다 되는데.
왜?
아니 씨발 왜 아무도 안 봐줘. 스위치 누르고 있는데 이씨.
아, 거기 있었냐, 스위치?
그래.
야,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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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따가 아닌가? 같은 얘기. 아, 이 중간 스킵한 거지.
야, 떠그 떠그. 컷.
따가 족밥이지.
아, 야, 왜 이렇게 약하냐? 보통 난이도 너무 이지한데? 우리 이미 보통이 아닌 녀석이 되어버린 건지도.
아이, 갓나 새끼들, 씨.
쟤 왜 화났냐? 누가 뭐 했냐?
총준데 귀찮게 하잖아.
야, 살려줘 살려줘 얘들아. 살려줘 살려줘.
너 어딨냐?
개처맞고 있어.
와, 씨. 아, 럴커 왜 이러냐.
아, 야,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아, 가스맨, 씨발.
살려줘.
살았다.
총알 없어, 스벌.
나는 헤드샷 때리면은 탄약 5%씩 차는 것 때문에 탄약이 모자라지 않네. 뭐 소리 나는데?
이 총알 어디서 먹어야 되지?
아, 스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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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거기 있지. 아, 와이파이.
사미드님 뒤에 좀비 존나 달고 다니네. <laughs> 왜 알아냐?
야, 근접 밤 짱맨인데, 그냥. 살려주세요.
롤 선생님 뭐하냐 위에서?
살려줘.
이 새끼 어떻게 살아있냐? <laughs>
원래 약 좀 줘. 약 없냐?
야, 놀선생 죽었다. 살려줘.
총알 다 썼어.
된 거야 이제?
아, 이제 뭐 소드마스터도 아니고.
야, 도망가. 도망가, 이제 도망가.
총알 없어.
나 그 파란 거 폭탄?
도망가. 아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이제 끝났다. 와, 씨.
내가 클리어했어.
아니, 체력도 안 채워주고 너무하네 이놈들.
총알도 없어. 나 지금 칼전해야 돼, 나.
칼 좋아.
소드마스터임 칼질해.
<laughs> 존나 좋은데? 얘들아, 뭐 뒤에 왜 이렇게 팬들 몰고 다녀?
야, 나와.
너네 인기 왜 이렇게 많냐?
각자 에스컬레이터 하나씩 맡아서 싸우는 거야?
아따 아따.
됐다, 가자.
오,
오야.
와, 여기서 처음으로 군인을 봐.
놀랍게도 아직 안 끝난 것 같은데? 야, 치료 필요한 사람 싸미들 일로와.
저요. 야, 그거 총알.
착하게 자라라. 탄약 본 사람.
있을 텐데 없을 리가 없는데.
그니까 왜 없냐? 나만 안 보여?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있네, 나 있네.
어디 어디 어디.
야, 여기 있어, 여기 내 있는데, 내 있는데.
왜 이렇게 화났누?
아, 난 몰라. 갑자기 머리에 지끈지끈 거려.
저 새소리 때문에 고막 파괴된 것 같은데?
기관총 있으니까 기관총들 잘.
시작 버튼 눌러야 되는데 어딨냐? 시작 버튼.
여기. 내가 누름.
어, 눌러 눌러.
야, 기관총인데,
어,
그거 내가 설치한 거야.
기관총 들어라.
써, 써, 써.
저기 저쪽.
물량 봐, 미쳤네.
아니, 이 친구들 왜 가만히 있어?
기관총 총알이 없는데?
총알 100발 쏘면 끝남. 이게 그래도 많이 늘어난 거야. 우리 팀에 파괴자 있어가지고 50%인가 20%인가 늘어난 거야.
여기 다 잡았다.
이지야구만.
총알 채워야 돼.
이게 보통 난. 야, screamer, screamer. Screamer 안 잡았냐? 야, 뚫린다.
이거 지금 각 애매하게 가운데 쪽
아,
기관총 각이 애매해.
지붕 지붕 지붕. 야, 뭐야, 이씨발 좀비 내린다. 좀비. 야, 좀비다, 좀비.
야, 좀비.
이게 좀비지.
폭발탄 어떻게 쓰냐, 근데? 난 보급만 할 수 있는 거야.
어, 여기 나가가지고 박격포 쓸 수 있네. 저기 기관총도 있고.
아, 밖에 보인다.
기관총 쓸 일이 없는데? 박격포로 다 밀어가지고.
야, 가자.
가자.
보호해라, 보호해라.
야, 딴 거, 따고, 따고.
야, 떠그 떠그.
야, 컷. 가스맨 컷.
왜 안 가지냐? 한 명 안 온 거 아니야?
야, 어디 갔냐, 얘?
우리 팀?
한 명 어디 갔냐? 야, 이형이 뭐하냐, 거기서. 빨리 일로 와.
혼자 위에서 뭐해, 쟤.
야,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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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Screamer 있어요.
어우, 씨.
아, 드디어 끝났네.
이게 에피소드 3까지 깬 건가?
It would be a long time before we returned. And when we did, it would not be the city we remember.
가스는 어디 가고. 와.
아, 나 이제 쉬어야겠다, 나는.
와, 지옥이었다, 지옥. 올 1레벨 주제에 많이 잡았는데 꽤.
근접 무기를 71kill 했다.
미친.
블레이드 마스터, 블레이드 마스터.
어, 여기 역해 꽤 예쁘장한데?
오, 씨발.
그럼 난 이만 빠이빠이.
야쿠자 지린데? 한 명 컷. 한 번 더 할래? 마지막 에피소드는 3개밖에 없는데?
내일 하실?
내일? 오케이.
칼바람이 나러 가자.